아, 이거 기억나죠? 오우씨. <laughs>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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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아야야야야! 탈출한 거야, 둘이서?
What a desolate place this is.
Help me, Obi-Wan Kenobi. You're my only hope.
얘 누구야? 루크다. 얘 드디어 주인공.
My apologies, sir.
야.
That R2 unit has always been a problem.
아이고 또.
아이고, 아이고, 시한부.
아이고.
야, 너 좀.
왜 자꾸 저렇게 벗어?
야.
아까 폭탄 터질 때 분리됐어.
아, 진짜 너 진짜 짜증나, 정말. 어? 살려줘.
오.
구해줬어, 구해줬어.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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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단 점프가 되는구나. 이건 뭐야? 코드를 입력하라고? 아, 또 현질하라고 이 새끼가. 어? 이 새끼가 현질 유도하는 새끼구만, 이거. 어? 이 새끼가 이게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세상이 할 때인데, 어? 똑바로 안 해, 이 새끼야? 어, 이거 뭐야? <laughs> 내가 세상 파괴자다. 어? 다스베이더보다 내가 더 무섭다. <laughs> 여기서 전력 변환 장치를 얻는다고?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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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어? 근데 게임 잘 만들었는데? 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 삑삑삑 어? 삑삑삑 삑삑삑. 그치. 저쪽에다 어그로 끌어놨다. <laughs> 그래, 둘이 싸워, 좀 니네들끼리. 그렇지. 대충 돌아봐를 받고 뭐 그렇다 이거고. 아, 이게 자유도가 있어서 지금 스토리를 할 건지 아니면 안 할 건지 이거를 다 물어보네. 스토리를 아니요 하면은 이제 내가 뭐 딴 거 못한 거 못 간 거 이런 데 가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일단 요거 unboxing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가장 많이 나왔던 루크랑 3PO. 자, PO 만들었어요. PO. PO예요, PO.
너무 순식간에. <laughs>
이렇게 움직이다가 얘가 가끔 계속 이렇게 나눠지죠. 분리됐다가 다시 이렇게 합체해주고. 이건 뭐냐? 아, 이게 판초!
얘 루크 만들어 볼게요, 루크. 잠깐만. 아이씨.
왜요?
얼굴에 양면이에요. 아, 진짜. 너무 징그러웠어. 아니, 얼굴이 양면이에요. 아, 빨리 모자를 씌워줘야 돼요. 이게 이렇게 보면 징그럽잖아요. 그래서 모자를 씌워줍니다. 이렇게.
아, 머리. 네, 머리.
모자란다. 머리. 머리예요. 대머리가 아닙니다. 머리예요. 머리 씌워서 이렇게 루크가 완성이 됐고, 루크 스카이워커. 얘가 주인공이지.
Yes, I was one.
General Kenobi.
그래, 이제 영화처럼 스타워즈 4 이게 처음 개봉된 영화 스토리네. 저 공주 이 양머리 기억나요? 아, 쟤는 그만 좀 분리해라.
You must learn the ways of the Force.
포스란 특수 능력들이죠, 제다이의. 사물을 뭐 이렇게 땡겨온다든지 뭐 들어 올린다든지 막.
Want to learn the ways of the Force and become a Jedi like my father.
<laughs> 폼만 잡으려 하면 서브캐들도 엄청 많은 것 같아, 느낌에. 지도에 지금 저거 봐봐. 이게 다 서브캐야. 뭐 이런 거. 내가 볼 때 코어 업그레이드, 제다이 4개. 아, 이거를 지금 4개인데 내가 지금 2개밖에 못 먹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도를 보면은 이것들을 모아야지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가 봐. 이런 거. 저걸 다 먹으면서 탐험하면서 하면 재밌겠다. 이동. 가자. 드디어 이 뒤에 거 이걸 타고 가는 거죠.
Mos Eisley Spaceport.
참, 이게 만들면서 아, 이게 이거라고? 막 이러면 게 진짜 커, 레고는. 뭘 만들고 있는지 모르거든, 보통 내가. 그러다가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내가 지금 뭐 만들고 있는 건데? 막 이러고 있다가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막 이런 게 있어. 아, 되게 작네, 생각보다.
일 벌써 다 하셨어요?
응.
와우.
이게 왜 사이가 뜨지? 떠도 되는 건가?
실수로 두 장 넘긴 거 아니에요?
에이씨, 너무 막 얘기하는 거 아니야? 설마 그런 거 확인 안 하겠니?
We should inquire about a pilot to take us to Alderaan.
All right, let's ask around.
파일럿 찾으라는 거지? 어?
털북숭이.
털북숭이라고 얘 있잖아, 얘.
Can help us get to Alderaan.
기억나지?
Take me to him.
소리가 딱 이래. 얘 그 사람이다.
You're looking for passage to the as soon as you're ready.
밀레니엄 팔콘 선장 한솔로.
Docking Bay 94.
94.
아, 밀레니엄 팔콘.
Chewie, what is this? I told you to get her ready.
뭐 여기가 맞았나 본데? <laughs> 해줘. 중독성 있어 그거.
You gotta get this thing ready to...
얘네들 가면 벗으면 사람이었구나.
이거 봐, 입을 수가 있다니까. 내가 아까처럼 입었잖아.
아, 음,
이거 봐, 이거 입을 수 있대. 입었어. 위에 옷. 뚜껑 없냐? 뚜껑도 입어야지. 여기 있다.
음,
뚜껑.
오호. 아.
음.
뭐야? 이거 입으니까 달라지네, 스킬이.
아, 그래요?
부셨어 결국. 부셔서 부품 부각해서 진짜 레고 조립을 하는구나. 와, 정말 레고처럼 잘 만들었다.
똑같아. 똑같은 걸 계속 하래.
정말 재미없는 퍼즐.
<laughs> 계속 똑같은 걸 하래.
근데 이게 나아.
<laughs>
<laughs> 세상 계속 퍼즐 바뀌면 정말 짜증날 수도 있어. 아, 이건 또 뭐야 이러면서. 아! 아우!
어, 이거 좀 늘었다. <laughs> 그래.
음.
안녕하세요.
탈출! 이런 게 어이없는 거야.
왜?
이렇게 안에 정성스럽게 다 만들었잖아.
아, 그걸 가려버렸어요?
그리고 이걸로 덮어. 아, 그럼 애초에 <laughs> 속안을 안 만들고 그냥 이렇게 뼈대만 해가지고 이렇게 덮던지 왜 속안의 거를. 아, 이런 게 진짜 가끔 가다 보면 어이 터질 때가 있어. 아, 이거 봐. 심지어 다 덮어. 더 덮어. 단단하게끔 밑에 토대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되게 디테일하게 과학적으로 하긴 하는 건데, 아니, 어이없지, 나중에. 이제 우주전쟁인가?
We can make the jump to light speed.
드디어 스타워즈인가?
No more.
코믹하게 풀어놔서 재밌는 것 같아.
Space
계속.
We're caught in a tractor beam. It's pulling us in.
I'm your father.
이거 게임성 자체는 어때요, 게임?
나는 나쁘지 않아요. 그냥 뭐 아기자기한 맛도 있고, 이 영화를 정확히 아시는 분들은 이 레고 버전 맛으로 보는 재미는 있을 것 같아.
캐릭터를 아마 바꿀 수 없었다면.
아, 그럼 최악인 것 같아. 돌려차기.
어허.
잡아 던지기. 하트.
Well, hello there. What can I do for you today?
무식한 놈 저거. 깨졌고. 얘를 해야겠다.
I use the refresher. Just keep going on about the intruder.
뭐 춤추고 있는 거야? 춤을 갑자기 왜 춰? <laughs> 뭘 하라고? 터보 리프트를 기동하도록 속이라고? 여기서 뭘 하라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와 이 어, 됐다. 뭐 떴다. B 만들기. 오.
카메라 두 번 해야
아, 얘를?
This is never gonna work.
이걸 속는다고? 이게 다스베이더라고 속는다고? 이야, 진짜 멍청한 이들.
저 아까 크크 써있는.
한나야, 저게 어디가 크크크야. <laughs> 5번? 1번.
어, 공주의 방이다. 아, 이거를 누르래.
어?
어, 이거 표시 왼쪽에 있었잖아요.
어.
크크 옆에.
세모를.
얘네 똑같이.
네모 맞나?
이거야, 이거. 네모야?
네모 네모. 아,
오케이. 공주 안 구해도 되겠는데? 쟤 너무 편안한데, 지금? 어? 여기고. 자, 이제 또 두 개. 다 했습니다. 드디어 여기에 이제 도킹만 하면 끝납니다.
부품이 되게 많이 남았는데?
어, 그러네? <laughs> 잠깐만 있어봐. 아, 오케이. 진짜 이제 끝. 자, 이제 도킹. 아니네? 어, 총. 도킹.
오. 어? 아. 아. <laughs> 아.
완성! Sand slipper? 뭐라 그랬지, 이거? 슬리퍼가 아니고.
랜드 스피더.
<laughs> 비슷하다. 그지? 샌드 슬리퍼 같지?
부품이 많이 남았는데 그 다 여분.
아, 이게 여분. 동굴에서 지켜보고 있다. 아, 이렇게 좀 허무할 때도 있어.
고생하셨습니다.
레고가 이렇게 다 하고 나면 허무할 때도 있어. 뭔가 새로운 데로 왔는데? 어우, <laughs> 아, 이런 코믹 요소 넣어놓지 말라고 계속 보잖아. 여기 나온 애들 지금 그대로 여기 다 나오네, 지금. 옷까지 똑같네. 와, 대박이다. 그지? 이 버전일 때 지금 이거 입고 있는 우주선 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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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쟤잖아.
나 죽는데? 왜 죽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어?
그걸 물어볼랬어요, 지금 제가 형한테.
왜 죽어가는 거야? 누가 적이고 누가 우리 편이야? 얘네 쏘면 돼. 어이!
오.
아니, 벽이 안 보여! 다 레고야.
Appears to have joined the proceedings.
저거 먹으라는 건가? 아, 오, 이렇게. 이걸 이제 알려줘? 뭐야, 쏘고 있는 거야?
Use the smaller exhaust tube.
아이, 이거. 어떻게 벽으로 도냐? X. 아. 이거 먹고, 돌아서, 돌아서, 어디였냐?
It's open! It's open! Get a torpedo down there now!
뭐야, X? 에피소드 끝난 것 같은데? 아. 그 공주를 구하는 게 첫 번째 에피소드인가 봐. 에피소드 1이 아니라 영화 한 편 다 본 거네. 4편을. 재밌네. 재밌어요. 스타워즈를 좋아한다면 더 재밌을 것 같고, 이걸 진짜 소장 가치가 있는.
중간에 코믹 요소도 좀 잘 넣고.
코믹도 잘 나왔고, 우리가 지금 방송 때문에 이게 몰입이 살짝 내가 개인적으로 게임할 때보다는 좀 떨어져서 그렇지, 집에서 이렇게 막 그냥 넉넉히 그냥 쭉 하기에는 되게 그냥 좀 재밌는, 아이들이랑 봐도 재밌을 것 같고.
그렇다면은 지금 운술랭.
아, 그건 안 들어가요. 하나 정도는?
<laughs> 되게 가볍게 즐기기에는.
일단 너무 쉬워. 너무 그러니까 가볍게 즐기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레고를 좋아하고 그냥 스타워즈 좋아하면 할 만한 게임이다. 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더 좋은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은지원이었습니다. I'm your father.